뜨거워요?
진짜 왔다 진짜.
아, 많이 뜨거워요?
아니 되게 별 좋은데? 야, 엄청 좋아요. 와, 따. 와. 이거 제주도에서 먹던 그 맛보다 맛있을 것 같아. 아주 좋아. 어등골 참숯가마. 아주 좋아. <laughs> 아주 좋아.
여기가 어디인지 소개 한번 해주시죠.
여기는 광주 광역시 약간 끄트머리에 있는 그 어등골 가마 찜질방이라는 곳인데, 찜복을 입고 불가마 옆에서 찜질 딱 하고 찜복 입은 상태로 삼겹살도 먹고 막 오리고기도 먹고 등등등 맛있게 먹을 수 있다고 해가지고 왔습니다. 뭐냐, 호박이냐 이거?
어디 가세요? 오, 그거 뭐예요?
호박인 줄 알았네. 집을 개조해서 만든 것 같아요. 그런데 와가지고 찜질을 좀 하려고 왔습니다. 사실 요즘 한 칠 일 동안 육장 술을 먹어버렸더만 뒤져버렸는데 참말로. 띵동 띵동.
<laughs> 얼마예요?
이만 사천.
그럼 뭐 오자마자 먹방 시작하는 거예요, 형?
하나 먹어보려고. 아따, 우리 이쁜 이모님 주셨잖아. 원래 나이가 사십 대 초반이시죠?
<laughs>
그렇게 말 안 해도 돼. 나는 할머니야. 여기는 우리는 광고 안 해도 입으로 와버려.
젊은 사람들 여기를 꼭 가서 리뷰를 해달래. 진짜로 이게 좋으냐고.
이십, 지금 이십 년이 넘었어라.
와, 엄청 오래됐구나.
네.
이거 어쩌다 이거 시작하게 됐대. 일반 집을 개조한 것 같은데.
네, 집을 개조해.
그죠? 일반 집을 개조해가지고 좀 아이디어가 좋네 사장님이. 찜질방아 봐. 맥반석 계란을 먹어야 돼. 그죠?
음.
이거 한 개 얼마예요 원래?
우리 세 개 있잖아.
찜복을 줘야 들어가지.
아니. 그럼 입어도 되긴 됐네.
아니요, 이거
<laughs> 아, 형 오늘 찜질방 간다고 이렇게 주황색으로 맞춰온 거예요?
어쩌다 보니 아다리 맞은 거야 임마. 아우 맛있네. 해 괜찮아. 음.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해갖고 여기 진짜 날거는 이십 년 전 그대로네.
재밌다 뭔가.
뭐 재밌다 임마 진짜.
<laughs>
야, 니 봐봐.
우와.
야, 너 근데 설마 나 옷 벗는 것도 찍냐?
<laughs> 네, 그렇죠. <laughs> 모자이크 처리해드릴게요, 형.
배고프게 좀 해갖고 봐. 아,
<laughs>
옛날 같잖아.
얼굴만 나오게 찍고 있어요. 오! 복근도 있는데? 아, 지금 몸 좋아 보여요, 형. 등? 한번 만져볼게요. 한번 힘 줘보세요.
음, 줬어.
지금 준 거예요?
음.
모르겠는데? <laughs> 아, 근데 몸이 단단해 보이긴 하네요, 형. 약간 캥거루 같아요.
캥거루? <laughs> 방송 에이브, 에이브의 야동 방송 만들려고 하냐, 씨.
형, 이게 재밌는 거예요. 씻을 거예요?
씻을 거야. 아주 좋아. 어등골 참숯가마. 아주 좋아.
어등골 참숯가 막 이렇게 돼 있네. 어, 잘 어울리는데?
내 옷 같은데?
<laughs>
<laughs> 진짜로?
여기 한번 소개해 주세요, 형.
근데 이게 온이 고온이 있고 중온이 있고 저온이 있어요. 고온은 되게 뜨거운 데 같고 저온은 좀 낮은 데 같아. 구독자입니다.
오, 오,
인싸 영감. 아 예. 바닥에 갖고 왔거든요. 고맙습니다. 아 예.
고온 들어가 볼 거예요, 형? 여기 핸드폰 절대 반입 금지예요.
네 휴대폰 탄대야. 너무 뜨거운데? 음.
뜨거워요?
진짜 왔다 진짜.
아, 많이 뜨거워요?
아니 되게 별로 좋은데? 야 엄청 좋아요. 와, 따. 와.
백십이 도.
아 그냥 벌써 마음이 편해지네. 힐링되는 느낌이야 지금. 몸에서 뭐 안 좋은 노폐물 독소 다 빠져나가는 느낌이고. 아 그래도 스트레스를 안 받고 사는데 스트레스도 없어지는 거 같네. 야, 왜 오는지 알 것 같아. 이게 다르네. 운동에서 땀 빼는 거랑.
운동에서 땀 빼는 거랑 좀 다르죠. 여기 몇 도인지 알아요, 형?
왜 또 돼 이게?
백십이 도.
나가자.
<laughs> 어, 티비도 있네.
수카마 이용신 중이다.
술을 마신 후 두 시간 이내의 사람. 형 두 시간 안 됐죠? <laughs>
앉아서 좀 쉬고. 아니 그거 좋겠다. 데이트하기 좋겠다. 남자 여자들 와가지고 서로 데이트하고 앉아갖고 또 이야기하고 부모님 모시고 오기도 좋고. 아, 광주 인근에 이런 데가 있었나? 원래 찜질방 좋아한가? 우리 피디님은?
네, 전 좋아하죠.
몇 살이야 너?
<laughs>
<laughs> 너를 육이오 때 봤다는 사람이 있어. 좋네. 이게 벌써 잠깐 들어갔다 나왔거든 지금.
네, 시원해요.
얼굴이 어, 얼굴 어, 피부가 좋아진 것 같지 않아?
오, 진짜다 근데.
진짜로.
네.
잠깐 들어갔다 나왔는데 어, 그 진짜 진짜 그러네.
생기가 돈다.
고온을 꼭 들어가세요. 백십이 도짜리 고온. 잠깐 꺼놓고 들어갔다 오자 십 분.
들어가세요, 형.
어등골 참숯가마 아주 좋아. 진짜 찜질이네. 다른 데 찜질방 약간 인위적이잖아. 여긴 진심 진심이네. 완전 날것이다 날것. 날것 날것. 발바닥 들어가서
<laughs> 와, 형 이거 다 땀이에요, 형?
그럼 이게 물이냐? 안에서 물 먹었냐?
와, 어우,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구독자 인증 한번 할까? <laughs> 감사합니다. 얼굴 나오면 안 돼.
<laughs>
모자이크 해드릴게. 네, 모자이크. 네.
감사합니다. 맛이 어때요?
와, 씨. 뭐야 입에서 막 돈다 향이 그냥. 야 좋은데?
음, 이거 뭘로 만든 거예요?
밤하고 식초로 만들었겠지.
되게 특이한 맛이다. 처음 먹어봐요.
아 찜질하고 나서 이거 먹었더니 그 천국이다 천국 완전히.
음,
최고네. 아주 좋아. 그냥 천연 그대로 느낌? 진짜 황토 그대로인 것 같아 여기는.
커피 맛있어요?
아비식초 엄청 맛있는데 이거? 네. 여기 광주 일번 채널이라 유튜브 채널이에요. 광주 그 어, 어떻게 아세요?
어,
봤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아, 구독자가 많네요, 형.
어, 여기 그래요?
이분이 직접적으로 본 게 더 낫네.
찜질방 와가지고 구독자 많이 본다 야 요즘에.
<laughs>
그래가지고 이거 얼마래 이거? 이거 얼마예요?
이천 원.
오,
미쳤다 진짜 가성비 쩐다 야. 여기 오는 사람들 진짜 힐링하라고 부담을 안 줬네. 나쁜 짓도 못하고 욕도 못하고 살겠다 진짜.
이제 나쁜 짓 하지 마세요.
언제 했냐?
<laughs> 어디 가세요?
아, 여기 소품이 좋다니.
아, 여기 누워서 쉬어도 딱 좋겠네.
아, 근데 사람들이 그러더라. 왜 얼굴 가까이 찍냐고?
이렇게 가까이 하면 웃기거든요, 형. <laughs>
아, 야, 어부 좋아. 어메, 어메. 여기 딱이네, 여름에. 아, 이거 추천합니다, 여러분. 여름, 이번 여름은 바로 여기야. 어디? 어등골 참숯가마 뽀로롱.
한숨 자세요, 형.
이거 사주신 분 연락 좀 따봐라. 감사하다고 인사하게.
왜 형이 안 따고요?
부끄럽잖아.
<laughs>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세요, 형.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 오픈 오픈 톡방 만들어갖고 운영할 거거든요. 그래서 그들이 이제 원하는 데 가라는 데 가갖고 그렇게 할 거니까.
제 편집비용 언제 주세요, 형? 잔금?
얼마 남았냐?
이백.
그 방송에 다 나온다고? <laughs> 제가 그 편집 비용이 이백이 남았는데 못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만 원씩만 좀 보태주시면 어떻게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만 원 부탁해요.
형하고 같이 한 잔 줄게 먹어. 이제 금방 우리 와서 시원할 때 먹어.
어이구야.
어머니, 내가 형 아니고 자가 형일 수도 있잖아.
응? 아니 근데 우리 사진 찍지 마라.
아, 다 모자이크, 모자이크 처리해.
네, 안 찍어요.
둘이 먹어.
감사합니다. 직접 만드신 거예요?
응.
오. 형 독이 들었나 안 들었나 제가 먼저 먹어볼게요.
니, 니가 무슨 새끼야? 신데렐라냐 임마? 백설공주냐?
내 손이 귀족손이야.
음.
선글라스부터 귀족 같으시네 그냥. 이야, 이거 쌤 백 퍼센트 수박 오리지널이네 이거. <laughs> 여기 어등산을 지키고 있는 우리 바둑이.
바둑이라고요?
바둑이 일로 와.
음.
내가 키우는데.
음, 귀엽긴 하다.
오른손, 왼손, 오른손 앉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요렇게 나와갖고 요렇게 식당을 가는 거지. 일명하여 어등골 가든, 어등골 참숯 가마, 어등골 가든. 쟤도 있고 막. 쟤 갇혔냐?
어서 오세요.
브레이크 타임?
아니요.
여기 어등골 참숯 가든, 뭐 어등골 가든이나 가던데. 생목살, 생목살, 생오리고 닭고기, 생닭고기, 미역국, 김치찌개 해가지고 나는 삼겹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멋진 분이 오셨네.
그러니까 많이 알아보더라고요.
여기 옆에 신현준 사인 있네요. 소녀시대 유리, 최희서, 허영만, 백이성. 오, 이 반찬 잘 나오는데요?
야, 색깔만 봐도 때깔이 좋아. 뭐지? 전혀 생각보다 예상치보다 그런 건데. 가지 먹어볼게, 가지. 음, 야, 어리, 홍어냐 어리굴젓이냐 이거. 와, 어리굴젓.
그건 뭐예요?
이거 어리굴젓이죠?
네.
이야, 이거 하나만 있어도 공깃밥에서 뚝딱인데 필요 없어 삼겹살. 음, 맛집인가 보다 여기. 음,
어, 여기 게장도 있다.
음, 이거 별로 기대 안 해. 음,
괜찮아요?
음. 찜질방에 딸려 있어가지고.
네.
에이, 그냥 예쁘게 그냥 놔두는 것 같다 생각했거든. 아니네, 완전히 이게 옛날 전통 가든 식당 느낌이네. 이게 이 인분이죠?
네.
양이 많네. 뭐야? 음.
김치찌개 이거 서비스.
네.
이, 이쁜 이모의 서비스.
와. 아니 김치찌개가 많이 나와요, 형.
여러분도 전라도 어리굴젓 아십니까? 이거 진짜 귀한 건데 이거. 음,
맛있어요?
됐다 봉이다.
<laughs>
진짜 맛있다. 잠깐만. 내가 지금까지 먹은 것도 제일 맛있다. 야, 밥도 꾹꾹 눌렸네. 아, 진짜 미안하다. 너무 맛있다, 야. 고기가 절반이다, 이거. 이야,
박수가 절로 나온 맛?
미쳤다, 야, 미쳤어. 이거 박수찌개다, 야, 박수찌개야. 이야, 여기 미쳤는데?
그 정도라고요? 오.
이야, 육수. 이야, 이게 가위는 이렇게 또 깊이 넣어야 돼. 넣고, 아, 돌려줘야 돼. 이거 제주도에서 먹던 그 맛보다 맛있을 것 같아, 이거는. 이야. 음.
여기 이렇게 찜질하고 음식 먹으면 놀러 온 느낌 나겠다.
아, 진짜로.
날이 눅눅해갖고 지금 김을 꺼내놓으면 음, 에어컨 바람에다가 막 그래갖고 음.
음. 아, 뭔 말인지 알아요. 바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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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하다고. 아이고. 음.
김치찌개 별 다섯 개 중에 몇 개인가요?
삼 점 오 개?
평타?
이거는 사 점 오.
고기도 사 점 오?
바삭바삭 못 점. 음. 고기가 쫀득쫀득하니 잘근잘근 씹혀. 육질과 함께 고기가 물려서. 땀 흘리고 먹는 고기가 최고 아니냐? 음.
보통 김이랑 같이 안 먹어야 맛있지 않나요?
맛있다, 맛있어.
같이 먹으면 맛있다고요?
된장도 좋지만 소금이 짭조름한 맛에서 고기가 맛있는 것 같아. 잘 맞아.
어, 벌써 다 먹은 거예요, 형? 어.
찜질방도 좋은데 식당이 맛집이요. 음식까지 맛있게 먹고 눈도 즐겁고 귀도 즐겁고 입도 즐겁고 세 가지가 모두 즐거울 수 있는 아름다운 시간, 멋진 시간 함께 만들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건강하세요. 대박나세요. 로또 되세요. 행복하세요. 자, 오늘 여러분들 우리 어등골 가마 찜질 와가지고 찜질도 한번 해보고 식당에서 맛있게 먹어봤습니다. 여기 예, 아까 계속 여러 번 언급했는데 가족 단위 오기 좋고 타지역에서 와가지고 한 번씩 있어도 좋을 것 같아요. 찜질방 있고 밥 먹고 또 찜질 들어가고 하고 불가마 찜질 기가 막히고 숯불로 해가지고 고기 딱 구워갖고 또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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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여기 근데 어리굴젓 파네. 그게 좋네. 여러분 저 요즘에 그 이천 명 빨리 살 수 있도록 많이 응원해주시고 함께 해주시고 광주일번 인싸영감 화이팅! 아주 좋아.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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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아주 좋아. <laughs> I love you. 아주 좋아. 화이팅! 감사합니다. 아주 좋아.